소장님, 이런 질문이 있어요.
네. 네.
인사를 잘 안 하는 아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음,
음, 혼내야 될까요? 인사하게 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음, 음, 다른 질문은 굉장히 간단한데 인사를 안 하는 거는 저는 조금 심각하게 보는 입장이에요.
음. 음.
어, 영재 아이들은 어, 영재를 키울 때 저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팁이 인사를 하는 거거든요.
오. 네. 어.
근데 그 인사라는 개념이 사회성의 가장 기본이에요. 공부를 잘하고 똑똑한 거 아무 소용없어요.
음.
똑똑한데 나쁜 짓 안 하나요? 더 잘할 수 있어요.
음. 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음.
아이가 머리가 좋으면 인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런데 아이가 머리가 좋은데 사회성이 잘 안 되죠. 사회 속에 들어가기 힘들어요.
음.
그래서 머리가 좋으면 좋을수록 아이는 착해야 되고 올발라야 되고 인성이 중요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인사를 못한다는 거, 인사를 안 한다는 거는 엄마가 조금 심각하게, 제가 어, 저번 시간에 뭐 잠을 안 자는 아이, 투정 부리는 아이 이런 아이들 좀 봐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그쵸. 음.
하지만 인사를 안 하는 아이는 봐주면 안 돼요. 그래서 아이들은 이 뇌, 뇌가 가장 많이 발달할 때예요.
어.
우리 어른들이 키가 지금 계속 크나요? 머리가 계속 좋아지나요? 아니에요.
아니죠.
뇌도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 멈추고 우리 성장판도 어느 정도 되면은 멈춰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지금 한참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뇌거든요.
네.
눈, 코, 입, 귀 여기 다 붙어 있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는 거는 아이한테 굉장히 음, 큰 의미예요.
음.
내가 머리를 조아린다는 건.
오, 네.
그래서 존경의 의미가 없으면 절대로 고개를 안 숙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너무 시시하죠? 인사 안 해요.
음. 음.
아빠가 너무 시시하죠? 쳐다도 안 봐요. <laughs> 엘리베이터에 남들이 있죠? 다 인사 잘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것도 습관이 되어야 되고, 어, 그런데요.
오.
어, 이거는 제가 좀, 음, 자랑할지 모르지만 저는 인사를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왜 우리 아이는 인사를 안 할까요?
음.
이래요.
어.
어, 엄마가 인사를 하면 아이도 인사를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엄마가 먼저 인사를 하세요라고 많이 팁을 주거든요. 그런데 인사만큼은 잘 따라하지 않아요. 왜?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목 위로, 얼굴 부위에서 뇌가 가장 많이 활성화되어 있고 내가 자신감이 넘쳐나고 내가 이 기관을 통해서 눈, 코, 입, 귀가 여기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신호를 거기서 다 모으거든요. 그래서 고개를 숙이는 건 그 신호를 차단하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음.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비디오, 영상물 이런 걸 보면서 가만히 앉아서 있으면서 머리만 회전시켰던 아이들은 인사를 잘 안 해요. 그래서 몸을 움직이면서 학습을 했던 아이들은 인사를 잘합니다.
어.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학습, 학습지 선생님들이 와요. 재밌게 해줘요. 가만히만 있었더니 눈으로 귀로 정보가 많이 들어와서 내 뇌가 풍성해져요.
음.
이런 아이들은 인사를 절대 안 해요. 그런데 내가 가서 뛰고 하나 찝고 찾아내고 선생님하고 달리기를 하고 우리 찾아보자, 이거 어디 있을까라고 적극적으로 자기 주도로 했는 아이들은 인사를 잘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인사를 잘하지 않는 아이들은 몸 움직임이 덜하지 않는가를 먼저 체크하시면 보통 대부분 대근육, 소근육, 말만 잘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인사를 잘하지 않는답니다.
음.
음.
음, 어, 굉장히 새로운 깨달음이에요. 그러니까 그 공부만 시키면 안 되네요.
네. 음. 어, 절대 안 돼요.
진짜 중요한 거네요. 더 많이 이렇게 대근육 발달을 위해서는.
절대. 어, 저희가, 저희가 영재연구소라는 타이틀을 달아서 가만히 앉아서 공부만 시킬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저는 그런 아이는 바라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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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인사 잘하고 어른들한테 많이 웃고 또 아이같이 많이 뛰고 또 하나는 웃고 울다가 웃다가 하는 게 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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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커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아, 한 가지 요거는 그냥 개인적인 궁금함인데, 이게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어쨌든 이걸 유교 문화라고 해야 할지는 모르겠어요.
네. 음, 음.
하지만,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그런 교육을 철저하게 시키잖아요.
네. 음.
근데 외국도 똑같이 이런 인사를 중요하게 여기나요?
음.
육아에서?
어, 되려 우리나라가 인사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아, 그래요?
요즘 엄마들이 헬리콥터맘부터 시작해서 뭐 스칸디 교육이나 이런 교육들을 한다고 자유롭고 자유분방하고 그 아이의 의사를 존중한다는 그런 걸로 많이 가다 보니 실제 그 아이가 하기 싫어서 안 해요.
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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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낯가림이 많아서 못해요. 금방 자고 일어났거든요.
음,
라고 자꾸 인사를 안 해도 되는 핑계를 만들어주세요. 어. 너가 힘들어도 인사하는 거야.
어,
어른을 보면 인사를 하는 거야. 아이는 어른을 보고 인사를 하는 거야.
음,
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하시고 실제 그 아이가 너무나 빳빳하게 인사를 안 한다면 머리를 잡고 고개를 숙여줘야 돼요.
음, 음, 음,
억지로라도.
어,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만나면, 어른을 만나면 인사를 하는 거라는 게 너무나 당연해요.
음,
우리가 아침이 되면 배가 고프고 또 가방을 메고 유치원을 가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런 것처럼 내가 싫다고 안 하고 싫다고 안 먹고 싫다고 안 잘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음, 그치, 그치.
세상 모든 사가 그 아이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는 게 어차피 아니에요.
음, 음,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걸 가르쳐 주는 게 반드시 부모가 할 몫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네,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